안녕하세요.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두산동에 있는 원룸이고요. 단기 육 개월 이하 세입자만 모시고 있습니다. 보증금 삼십에 월세 삼십, 이렇게 육 개월 이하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물 이름은 동아로즈이고요. 현재 유지 보수 공사 관계로 좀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현관 이렇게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원래 신발장이 있던 자리인데 떼, 떼서 여기 어, 보수가 될 예정이고요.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저쪽에 보시는 곳은 이제 베란다처럼 분리된 곳인데 지금 어, 공사 때문에 문을 뗐지, 문을 달면은 딱 분리된 공간이고요. 티비, 선반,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옷장, 옷장이 이런 식으로 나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문이 있는데 문을 열면은 작은 여기 예비 공간을 거쳐서 화장실로 이어집니다. 원래는 통째로 화장실이었는데 습기나 그런 것 때문에 문을 이렇게 샤시를 덧댄 것으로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 베란다 공간에 나가면은 세탁기, 냉장고 여기 위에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가스레인지 등 싱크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수성구 두산동 단기방입니다. 삼십에 삼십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